에, 그래서 제가 일본 문제를 이제 사실은 어, 일본, 일부러 이제 선택한 건 선택하기보다는 에, 국제금융시장에 대해서 어, 그동안에 좀 잠깐 이제 제가 어, 많이 건너뛰었었는데, 에, 팔월 오일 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블랙 먼데이라고 표현하던 팔월, 팔월 오일 쇼크라고 얘기를 하던 어, 이것과 관련해 가지고 엔 캐리 트레이드 문제가 이제 그러니까는 어, 많이 부상이 됐었잖아요. 제가 이제 다스베이다에서 이제 그러니까는 어, 그 간단히 좀 설명은 드렸었는데 조금 부족한 것 같아 가지고 좀 양을 좀 더 저, 어, 그 거기서 못다한 얘기랑 합해 가지고 좀 오늘 구성을 해봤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는 최근에 우리나라 아, 현실이 참 깝깝하죠. 깝깝해요. 그래서 그거부터 제가 좀 먼저 정리를 할까 합니다. 정리를 할까 하는데, 에, 저는 최근에 우리 사회에서 벌어지는 소위 말해서 이 뭐 뉴라이트니, 그 다음에 건국절이니 이렇게 나오는 걸 보면요. 어, 저는, 어, 그분들은, 거기에 관련된 분들은요, 그냥 이십일 세기 매국노입니다. 제가 이십일 세기 앞에 수식어를 붙인 이유는 뭐냐면은 십구 세기 말 매국노하고 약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차이가 있는데 본질적으로는 같습니다. 에, 이들이 누구인가를 좀 약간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고요. 저는 역사학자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제 깝깝한 건 뭐냐면요. 우리 사회 속에서 자칭 보수. 그러니까 그래서 박정희 정권 때라든가 전두환 정권 때라든가 심지어 이런 그 군부 독재 정권 속에서도요. 그 당시에 소위 말해서 우리 사회 속에서 그, 어, 이 자칭 엘리트라고 하는 사람들이, 지식인들이, 예, 예, 지식인들이 그나마 최근에, 에, 이 그 정권에 참여하는 사람들보단 그, 그래서 적어도 뭐냐면 지식이라든가 이런 면에서는 그래도 좀 괜찮았었어요. 예? 소위 말해서 그러니까는 그 국힘당 쪽에도 보게 되면 대개 이제 유승민 유의 이런 사람들이 좀 이제 많이 있었던 거죠. 근데 지금 유승민이 그러니까 이게 소수자로 어 이렇게 취급되듯이 국힘당에서 국힘당이 완전히 그러니까는 극우 세력으로 변했죠. 극우 세력으로요. 어, 그렇게 되게 된 하나의 배경에는 뭐냐면은, 저는 그랬잖아요. 우리 사회 속에서의 이 자칭 보수의 뿌리는 기본적으로 식민지와 그 다음에 분단이다. 제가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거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 사회 보수라는 것은 대개가 뭡니까요? 그 사회 속에서 그러니까는 상대적으로 에, 좋게 얘기하면 주류 세력이라고 얘기했지만은 에, 좀, 좀 그 시대 사회가 좀 야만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좀 문명화가 덜 된 사회에 있어서는 특권, 특권 계급들이죠. 특권 계층들이죠. 특권층들이죠. 특권층인데 이 특권층들의 기반은 기본적으로 식민지의 에, 에, 그 전통을 갖고 있고 뿌리를 갖고 있고 그 연장선에서 분단에 그러니까 기반을 두고 있는 것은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하나의 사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최근에 윤석열 정권에 참여하는 인사들 한번 면면을 봐보세요. 왜 이렇게 진짜 그 사람들이, 사람들을 하나같이 보게 되면은 문제, 문제가 없는 사람들이 없죠. 실력은 둘째치고 기본적인 그러니까는 기본적인 적어도 공직자라고 한다면은 역사관이라든가 가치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기본적인 이런 것들은 과거에 있었었어요. 근데 지금은 보게 되면 하나같이 그런 사람들 찾아내기도 참 힘든 것 같아요. 찾아내기도 힘들 정도로 그러니까요. 지금 김문수 같은 사람을 다시 불러내는 거 보세요. 예? 예, 그 다음에 뭐 국방장관 돌려막기 하는 거라든가 모든 부서들 보게 되면요. 경제부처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러니까 어, 이 사람들을 쓰는 거 보게 되면은 그런데 이 참 진짜 그 참담하죠. 참담해. 어디서 진짜 저 이 그런 사람 찾아내기도 참 힘든 데 불구하고 이제 그런 사람들만 쓰니까요. 근데 제가 이제 안타까운 건 뭐냐면은 에, 우리 사회는 지금 굉장히 위기 상황에 있습니다. 지금 미래를 향해서 못 가고 있잖아요. 이 정권이 굉장히 미래 미래 얘기하는데 특히 한일 관계에서요. 근데 이, 이분들이 주로 이 공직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시대에 뒤떨어진 낡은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과거에 갇힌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어, 일본이 지금 뭐냐면 이류 국가 이류 경제로 전락한 지 오래됐습니다. 예? 우리는 바로 옆에 있어서 잘 못 느낄지 모르겠지만은 국가를 운영하는 거나 경제 지표들을 보게 되면은요, 일본은 이류 국가입니다. 이류 국가로 전락한 지 오래됐어요. 선진국가 아니에요. 지금 지 세븐에 그냥 있다 보니까는, 예? 과거에 그러니까 한때 중국이 부상하기 전에 지디피로 미국 다음으로 있던 시절이 있다 보니까 그럴 뿐이지, 사실 일본은 그러니까 어, 이류 국가로 전락한 지 오래됐습니다. 예? 뭐 그렇다고 해서 한국이 뭐 더 낫냐 이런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좀, 우리가 그래도 좀, 에, 과거에는, 에, 우리가 좀, 에, 산업화에서 뒤처졌던 나라 입장 속에서 좀 일류 국가를 좀 그래도 어쨌든 간에 기준으로 좀 삼고 이렇게 해야 될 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들은 누구인가를 좀 정리를 좀 할 필요가 있어가지고 역사학자로서요. 제가 좀, 어, 그 앞에 좀 얘기를 했어요. 이게 이제 여-, 오늘 이제 아베노믹스하고 연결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습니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요. 첫 번째는 뭐냐면 역사전쟁을 지금 이제 그러니까는, 어, 이 역사전쟁이라는 말로 포장돼 가지고 진행되고 있잖아요. 이 배경과 본질을 좀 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들은 대개 뭐냐면 일본의 문제를 얘기하면 과거는 그만 얘기하고 좀 미래를 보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 이 사람들이 과거하고 미래가 분리가 된 게 아니잖아요. 이 매국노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망상에 잡혀있는 세력들이고 일본의 극우 세력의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쌍생아예요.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요. 매국노가 그다음에 건국절에 집착하는 이유, 그걸 지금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최근에 이 움직임은 조직적인 움직임이다. 대한제국 말기에 친일 매국노들이 조직적으로 움직인 거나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이게 뭐냐면요. 최근에 기시다가 이제 그러니까 물러나기로 했잖아요. 예? 일본은 어, 자민당은 지금 극우 세력들이 다, 어, 이, 그 장악한 지 오래됐으니까요. 일본 극우 세력들이 내년이 한일 관계 정상화, 아, 소위 말해서 육십 주년. 소위 우리, 우리, 우리 동양에서 보통 육십갑자 얘기를 하잖아요. 예? 한일, 이, 육십오 년도에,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그러니까 우리가 국교 수립을 했었으니까요. 한일 간의 관계가 이제 그러니까요. 이거를 정상화 하자는데 이 한일 관계 정상화를 그러니까 목표로 지금 해야 된다. 기시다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퇴임하면서요. 퇴임 인사를 이제, 에, 그 입장을 얘기를 하면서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일본의 극우는 기본적으로 식민지 시대의 한일 관계는 기본적으로 식민지적인 지배와 종속의 관계라고 보는 사람들이에요. 저 한국은 자기들이 그러니까는 기본적으로 지배했던 나라이고 자기들과 자기 일본의 그러니까 이 병합하고 편입했었던 나라라고 대상으로 봅니다. 이 관계를 복원시키겠다는 겁니다. 이게요. 그 상황에서 지금 치밀하게 지금 이게 지금 움직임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지금 이십일 세기 이 국내에서 여기에 이제 그러니까는 어 소위 말해서 에, 그 협조하는 이들이 그러니까 친일 매국노죠. 친일 매국노는 뭐냐면은 한반도와 동북아 평화의 사실은 파괴자들입니다. 이걸 제가 오늘 여섯 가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은 역사전쟁의 배경과 본질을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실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요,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에, 그 당시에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해서, 어, 나이가 드신 분들, 나이가 육십 대 이상 되신 분들은 대개 식민지 시절을 되게 경험했던 분들이 많이 있었던 시절이잖아요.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대개 대한민국 사람들은, 대한민국 사람들은요, 되게 세 부류로 되게 크게 나눠졌습니다. 하나는 식민지기에 굉장히 자기 희생을 통해서 독립운동에 어쨌든 간에 에, 이 헌신했던 분들, 그분들의 자손들이 굉장히 힘들게 사는 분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에 대해서 적어도, 적어도요, 표면상으로는 대부분이 다, 아, 저, 존경심의 대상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적어도 표면상으로 욕하는 사람들은 없었었어요. 대한민국 국민들 대부분 중에서요. 근데 최근에는 무슨 얘기가 나오느냐? 아, 이 독립운동 했다는 걸 가지고 권력까지 요구한다 이거예요. 이런 말 망언까지 하고 있어요. 제가 볼 땐 그분들 중에서 권력 요구하시는 분들 거의 없습니다. 예? 다 그거 없어요. 에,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은 일반, 일반 백성들, 식민지식에 살았던 대부분의 백성들은 생존 문제에 직면해 있다 보니까는 그냥 그러니까 오늘날도 얘기하면 소시민처럼 살아온, 예? 독립운동을 하지 않았, 않았지만 그냥 소시민처럼 살아오면서 이렇게 했었어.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는 판단할 수가 있었던 분들이죠. 이런 분들이, 이런 분들은 대개 뭐냐면은 자기는 독립운동 못했지만은 독립운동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빚진 마음을 가지고 있었었어요. 예? 이런 게 이제 사회 분위기였었잖아요. 예?
그렇죠? 자기는 자기 자신과 자기 가족의 안위를 위해 가지고 그런 희생을 할 수 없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자기가 그러니까 독립운동 하신 분들, 자기들 희생을 통해서 하신 분들에 대해서 빚진 마음들은 되게 갖고 있었던 게 이게 사람의 기본적인 모습이죠. 이게요. 우리가 아, 이 소위 이 사단을 얘기할 때, 사, 맹, 맹자가 그러니까 사람의 그러니까는 기준을 얘기할 때, 뭐, 기억, 가장 근본, 근본적인 게 뭡니까? 예? 이 수오지심이잖아요. 뭐가 부끄러운지를 아는 사람들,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은 식민지 시기에 부역자가 있잖아요. 세 번째 그룹은요. 예? 이 사람들은 자신과 가족의 안일과 돈을 위해 가지고 삶을 선택한 거예요. 식민지 시기예요. 근데 이 사람들조차도 구십 년대까지는 이 자기들, 자기들의 그러니까는 이 조상이라든가 후손들이 이걸, 이걸 대놓, 내놓, 내놓고 그러니까는, 어, 이렇게 그, 저기 저, 어, 그 삶들을 이렇게 드러내고 그러지 못했습니다. 왜냐면 부끄러움이, 부끄러웠었거든. 부끄러웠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반성하면서 자숙하는 이런 삶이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죠. 기본적으로요. 그런데, 그런데 오늘날 이 부역했던 사람들이 자기들이 그러니까는 대한민국에 그러니까 주류라고 지금 떠들고 있는 거예요. 주류라고. 그러니까 어, 이 저기 저 국방부 장관 하다가 저기 저 지금 저기 저 뭡니까 청와대 무슨 안보실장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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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옮겼나요? 신원식인가? 그 양반은 그랬잖아요. 이한용의 그러니까 이해가 된다. 이런 식의 얘기. 자기들 입장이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들이 대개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어, 이들은, 이들은 되게 뭐, 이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우리 사실 최근에 밀정이라는 영화가 다시 이제 부각되고 있잖아요. 전쟁, 이제 영화의 제목에도 밀정이라는 게 있었듯이, 일본 밀정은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이십일 세기 일본 밀정은 뭐냐면요. 일본 극우의 목표에 협조하는 간첩이죠. 일본 극우. 일본 대다수 국민이 아니라 일본의 극우 세력의 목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의 한일 관계를 복원하고 나아가서는 뭐냐면은 한반도의 이 통일을 바, 반대하고 분단과 긴장을 이용을 해가지고 일본의 이익을 추구하는, 예? 과거에 대한 반성은 아예 없고, 과거에 그러니까 일본의 그러니까는 소위 영광을, 그러니까 군국주의자들의 그 영광을 다시 되찾겠다는 이런 세력들이 극우잖아요. 이들에게 협조하는 세력들이에요. 일본의 일반 보통 사람들의 입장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사회 속에서의 이 밀정들은 일본 극우 세력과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진짜예요. 하나도 빼놓지 않고 똑같은 얘기를 해요.
예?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과거 항일투쟁기에는 자기만의 이기적인 이익 때문에 동지를 배신한 걸 우리가 이제 밀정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그랬잖아요. 영화에서 보듯이요. 근데 이런 일본 밀정의 힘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요. 힘은 우리가 근본적으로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요. 일본 극우 세력은 기본적으로 어, 이들이 이 그 제거되지 않고 부활하게 된 이유는 분단, 동북아, 이 동북아에서 미국의 그러니까는 그 지배 질서를 미국이 자신의 동북아를 지배하기 위한 그 차원 속에서 일본 극우를 하나의 도구로 삼은 거잖아요. 도구로 삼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기본적으로 분단에 그러니까는 뿌리를 두고 있어요. 일본 극우 세력들의 이 힘이라는 것은요. 예? 그렇지 않으면 미국이 그러니까는 자기들하고 전쟁을 일으킨, 대동아 전쟁을 일으킨 일본 극우를 왜 제거를 안 했겠어요? 제거를 안 하고 다시 그러니까 부활시킨 이유는 이걸 뭐냐면 동북아에서, 동북아에서 미국의 질서를 유지하는데 좋은 도구로 삼을 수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랬던 거죠. 예? 중국을 그러니까 중국의 국민당 정권이 만약에 이 장악했다면, 중국을 장악했다면 일본의 극우는 사실 존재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근데 중국이 공산화되어지면서 그래서 일본의 극우를 그러니까 하나의 이 교두보로 삼은 거 아닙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 극우들은 기본적으로 뭐예요? 과거를 그러니까는 과거를 다시 복원하자는, 예? 일본의 영광을, 지금은 어쨌든 미국에 기생하고 있지만은 먼저 그러니까 자기들의 힘을 키우자. 어디서? 동북아에서 한반도를 희생을 해가지고 이런 세력들이란 말이에요. 이런, 이런 세력들이죠. 그러니까 이 분단의 비롯, 분단에서 비롯되는 세력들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했잖아요. 한국의 보수들이 분단과 분단, 그러니까 분단의 뿌리인 식민지 이, 이, 이 질서를 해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게 바로 그거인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동북아 긴장이 계속 필요한 것들이죠. 한국이 통일을 하는 것은 이건, 이건 용납할 수 없는 겁니다. 일본의 극우 입장에서 보는요. 그러다 보니까 그 연장선에서 윤석열이 흡수 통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 윤석열이 이번에 광복절 경축사에서 자유통일을 얘기했잖아요. 자유통일을요. 자유통일이라는 것은 윤석열의 자유는 뭐냐면 자유는 있잖아요. 북한 사람들, 공산주의자들도 자유를 얘기합니다. 공산, 일반적으로 그러니까는 많은 사람들이 역사 속에서 자유를 얘기할 때 프랑스도, 프랑스 혁명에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 중에 자유잖아요. 자유는 뭐냐면요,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이 그러니까 자유로, 자유로워져야 되는, 예? 평등하게, 이거하고 사실 맞물려 있는 게 있잖아요. 예? 자유라는 것은요. 소위 말해서 속박으로부터, 지배로부터 그러니까 해방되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자유라는 것은요. 근데 윤석열의 자유는 뭡니까요? 이건 미국의, 미국, 미국의 자유라든가 일본 극우 세력이 갖고 있는 자유하고 개념이 똑같아요.
자유라는 게 뭐예요? 미국의 자유라는 건 뭐예요? 미국이 만들어 놓은 질서, 질서를 그러니까는 에, 강요하는 거잖아요. 예? 그거에 이제 그러니까 말을 안 듣는 중국이나 러시아를 그러니까 응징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질서죠. 그럼 윤석열의 자유라는 건 뭐예요? 힘 있는 사람들의 자유입니다. 예? 국내에선 그러니까 뭐냐면은 심지어 그러니까 노동부 장관을, 노동부 장관은 기본적으로 뭐예요? 노동자들의 입장을 그러니까 대변을 해야 되는 직책인 거예요. 근데 노동부 장관들이 노동자, 노동자들을 가능한 억압하고 자본의 입장을, 재벌의 입장을 그러니까 대변을 하고 그러잖아요. 노란봉투법을 계속해서 거부권 행사하는 걸 봐보세요. 윤석열 본인 자신이 정부라는 건 뭐예요? 제가 늘 얘기하듯이 정치라는 것은 시장이, 시장의 그 과, 시장의 역할이 너무 과잉되지 않도록, 그럼 너무 이게 불평등이 되고 돈의 힘이 지배하는 사회가 되니까 그거를 견제하는 게 정치의 역할, 역할이라고 했잖아요. 정, 그, 그 정치에 그러니까 가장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치를 가장 그러니까 우리가 이 뭡니까? 응축해 놓은 것이 정부의 형태인 거잖아요. 정부는 기본적으로, 정부는 기본적으로 뭡니까요? 사회적 약자의 입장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네? 더 많은 관심을요. 정부의 본질적인 존재 이유가 거기에 있기 때문에 정치라든가요. 근데 윤석열의 자유는 기본적으로 뭐예요? 힘 있는 사람들의 자유잖아요. 똑같아요. 미국 지배 질서에 그러니까 미국 엘리트들이 대외적인 관계 속에서 하는 거나 일본 극우 세력들이, 일본 극우 세력들이 뭡니까? 군국주의가 힘에 의한 그러니까는 힘에 의한 국제 관계를 그러니까 만들려고 하는 이런 세력들인 거잖아요. 예? 자, 그런 점에서, 그런 점에서 이 자유통일이라는 것은 흡수통일이에요. 그러니까 말은 이렇게 포장하잖아요. 북한 체제에서 억압받는 인민의 해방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 인민의 해방을 얘기하려면은 남한 체제에서도 사회경제적인 약자들, 예? 약자들의 억압에 대한 해방도 마찬가지로 얘기를 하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남한 체제 속에서는 힘 있는 재벌 자본들의 입장을, 자본들의 입장을 대변을 하면서 북한 체제에 대해서는 북한 인민들이 그러니까 굉장히 그러니까 억압받는다. 그래서 해방시켜줘야 된다. 이런 식의 논리를 피우고 있거든요. 이게 서로 앞뒤가 안 맞는 얘기잖아요. 논리가요. 자, 이게 이제 역사 배경의 이제 이 본질에 관련되어지는 문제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그러니까는 이들은 대개 뭐냐면 과거를, 과거를 그만 얘기하고 이 저기 저 이 이 저기 저 미래를 좀 얘기하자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러잖아요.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보자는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매국노들의 망상이라는 게 과거에 대한 제대로 된 인식이 없는 미래를 얘기하는 이들의 미래가 무엇입니까?
예를 들어서 일본이 독도에 대한 영유권 주장을 해. 근데 여기에 대해서도 제대로 항의, 항의를 하지 못하잖아요. 야당이나 언론에서 막 뭐라 그러면은, 시민사회가 뭐라 그러면 그냥 또 한마디 하는 척하고 그냥 끝내버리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들은 뭐냐면 일본 극우 세력이 주장하는 거, 우리, 우리한테, 우리가 과거에 그러니까는 소위 말해서 이 침탈을 받았던 것을 연상시키게 하는 이런 짓들을 할 때 침묵을 지키잖아요. 이게 이 사람들의 미래야. 어? 미래라고요. 그러니까 강제동원이라든가 위안부 문제, 위안부 문제 등에 대해서 일본 정부, 정부의 입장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사람들이 이, 이들, 이들이잖아요. 한마디도 안 하잖아요. 거기 우리가 그들이 요구한 대로 다 해주다 보니까는 일본 극우 세력조차 놀라, 놀라잖아요. 예? 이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얘기하는 미래라는 게 뭐냐고요. 일본 패전이래. 이 차 세계 종전일이죠. 종전일에 일본 정부라든가 정치인들이 야스쿠니 신사에 참배해도 침묵을 하잖아요. 이들은요. 이런 이들이 미래를 얘기해야지. 예? 그러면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과거와 역사를 부정하는, 즉 일본의 침탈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못하잖아요. 일본 침탈에 대해서는 그냥 전부 다 꿀먹은 벙어리처럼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 이런, 이렇게 꿀먹은 벙어리처럼 하면서 일본과 함께 만들려는 미래라는 게 어떤 미래냐고요. 그 일본 극우가 원하는 미래죠. 그게 무슨 미래야, 그게. 그게 무슨 대한민국을 위한 미래입니까? 일본 극우가 원하는 미래지. 예? 거기다가 뭐냐면 역사전쟁, 그 얘기하면 지긋지긋하다는 거야. 과거 얘기하는 게. 근데 가해자들, 가해자, 가해자인 일본이 역사 부정은 외면해요. 왜 부정, 왜 외면하는지 아세요? 가해자가 아니라고 보는 거야, 이 사람들은요. 다시 얘기하겠지만요. 가해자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거기 외면하는 거죠. 어? 외면하는 거야. 일본의 역사 바꾸기, 바꾸기 작업, 이 역사 왜곡을 동조하고 있잖아, 이 사람들은요. 동조하고 있잖아. 예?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매국노가 이 건국절에 집착하는 이유를 보면 그걸 잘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있잖아요. 자, 건국절이라는 것은 나라를 새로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나라를 새로 만들었다는 얘기잖아요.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면서 유럽에서는 독일이 그러니까는 유럽의 여러 나라들을 강제로 병합하죠. 강제로 병합하잖아요. 천구백삼십팔 년, 삼십구 년에 독일이 오스트리아하고 체코를 병합하잖아요. 강제로요. 그렇죠? 강제로 병합했어요. 심지어 천구백사십 년에는 프랑스 나치, 프랑스를 나치, 프랑스가 나치 독일에게 항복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프랑스 본토에서는 비시 괴뢰 정부가 들었잖아요. 독립운동가들이 당시 어떻게 했습니까요?
프랑스의 독립운동가들이 영국 런던으로 가가지고 소위 프랑스 망명 정부를 만들잖아요. 이걸 이제 소위 말해서 자유프랑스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잖아요. 자유프랑스요. 그럼 대한민국에서 삼일 독립운동하고 나서 중국으로 건너가가지고 임시정부를 만들었어. 뭐가 틀린 거예요? 그리고 독립운동을 전개했어. 뭐가 틀린 거예요? 근데 프랑스나 이런, 이런, 그러니까는 독일에 강제 병합된 오스트리아, 체코 나라들이 건국절 이런 얘기 하지 않거든요. 그냥 해방일이거든요. 해방. 에? 나치로부터의 해방, 이걸 얘기를 하거든요. 아니, 심지어 최근에 보게 되면 김구 선생 백범까지 그러니까 에, 이 테러리스트다. 안중근도 테러리스트다. 이게 바로 뭐냐면 일본 극우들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극우들이 얘기하는 거야. 왜 그렇게 얘기를 합니까요? 그러면 프랑스의 레지스탕스들도 다 테러리스트지. 예? 독일하고, 독일로부터 그러니까 프랑스를 그러니까 해방시키려고 했던, 예? 프랑스의 레지스탕스를 우리가 테러리스트라고 얘기합니까? 독일이 그들을 가지고 테러리스트라고 합니까? 안 하잖아요. 근데, 근데 일본의 극우 세력들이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토 히로부미를 안중근 주는 테러리스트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앉았거든요. 백범을 테러리스트라 얘기하거든요. 일본 극우 세력들이. 그걸 대한민국 국민들의 이게, 이게, 이게 친일 매국노지 뭐예요? 이게 친일 매국노지 뭐예요, 이게요? 예? 과거에 조선 총독부가 그들 테러리스트라고 규정을 해가지고 사회, 반사회적인 인간, 반사회적인 세력들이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거든요. 반사회적이라는 건 뭐예요? 사회 질서를 그러니까 깨트리는 사람이다. 그 사회 질서는 바로 뭐냐? 일본이 만들어 놓은 사회 질서죠. 근데 조선 사람들은 나라를 이걸 힘에, 힘이 모자라서 뺏겼는데 그걸 되찾으려고 지금, 예? 되찾으려고 하는데 그거를 가지고 그러니까는 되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의 입장, 뺏, 침탈을 당해가지고, 근데 침략해가지고 뺏은 사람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걸 테러리스트라고 하는 것을 똑같은 이걸 반복하고 앉아있으니 이게 친일 매국노지 뭐예요, 이게요. 이게. 예? 그러니까 이, 이들이, 이들은 사실 그러니까 헌법조차 부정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대한민국 헌법 전문이 어떻게 돼 있습니까? 우리 많이 들어서 대충 기억하잖아요. 외우진 못하더라도요. 이렇게 시작합니다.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민국은 삼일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어, 법통과 그 다음에 불의에 항거한 사일구 민주이념을 계승한다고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헌법 전문에 삼일운동으로 건립된 임시정부를 그러니까 이게, 이것이 뿌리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대한민국은요. 그 임시정부가 이게 있다는 건 바로 뭐예요? 나라를, 나라를 우리가 포기하지 않았다는 얘기잖아요. 우리 스스로 뺏겼다는 거잖아. 그래서 해방, 해방을 하고 광복을 우리가 저를 기념하는 거잖아요. 근데 무슨 천구백사십팔 년에 그러니까 새로운 나라가 건국됐다고 얘기를 하냐고요. 거기다가 뭐냐면 헌법 전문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조국의 민주개혁과 민주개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평화적 통일, 그래 사명이 입각한댔어. 흡수통일, 자유통일이 무슨 평화적 통일이에요.
예? 자유통일이라는 것은 남한 체제 방식으로 그러니까는 북한을 그러니까 접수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자유통일이라는 것은요. 그렇게 질서를 그러니까는 바꾸겠다는 거 아니에요. 예? 이게 무슨 평화통일이에요? 그럼 이건 전쟁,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그러니까는 전쟁에 의한 통일인 거죠. 예? 전쟁에 의한 통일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헌법조차도 부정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이 사람들은요. 지금요, 하고 있는 짓들이. 그리고 우리가 건국절을 얘기하는데 정치권에서도 일부 지적하지만은 우리 건국절이 뭡니까? 대한민국의 건국절. 개천절이 건국절이에요. 개천절 우리 그 공휴일로 우리가 국경일로 해가지고 지정해가지고 에, 쉬고 있잖아요. 개, 개천절이요. 시월 삼일 날. 거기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서기. 서기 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단군이, 그러니까 우리는 단군이 나라를 만든, 어, 우리가 지금에서 국조로, 구, 국부로 보는 거 아닙니까요? 나라를 세운. 이때 나라 세웠는데 무슨 건, 건국을, 새로운 건국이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요, 우리가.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건국절에 이 집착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왜 그러는 겁니까요? 일제시대 때 일본이 조선을 합병을 하면서, 강제로 합병을 하면서, 병합을 하면서 한국이 스스로 그러니까는 대한제국의, 예? 왕이 그러니까는 한국을 넘겼다 이거야. 스스로가 그러니까요. 스스로 나라를 넘기는 저기 저 이 나라 왕이 어디 있습니까? 예? 그거를 그러니까는 자기들이 협박을 하고 뭐 해가지고 도장 찍게 하고 막 이렇게 소위 을사오적들이 그 지랄 한 거 아닙니까? 친일파들이 그 당시에 친일 매국노들이요. 예? 그러면 그런 걸 가지고 그런 걸 가지고 지금 그 일본 극우들이 하는 얘기 아닙니까? 한국은 조선 사람들이 스스로 나라를 바쳤다 이거야. 나라를 바쳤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까지 합니까? 천구백사십팔 년 이전에는 우리 국민은 없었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들이. 예? 독립기념관장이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 했, 했잖아요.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전에 우리 국민은 없었다. 오로지 일본의 국민만 있었다. 그게 바로 뭐예요? 내선일체 주장에 똑같은 얘기잖아요. 조선과 그러니까 일본은 하나의 나라가 됐다 이거잖아요. 하나, 하나의 나라가 됐다는 거잖아. 무슨 하나의 나라가 돼요? 하나의 나라라고 됐다고 주장하는 입장에서는 거기에 그러니까 총칼을 들고 그러니까 나라를 찾겠다고 하는 사람은 테러리스트로 규정되는 거지. 반사회적인 인간으로 그러니까는 규정이 되는 거지요. 그런데 침탈을 해서 강제로 뺏긴 사람 입장에서는, 아니 강도가, 강도가 우리 집에 들어와가지고, 들어와가지고 칼로 협박하고, 예? 총칼로 협박을 해가지고, 자 이제부터 너는 이제 그러니까 우리 집안, 우리 집안으로 저기 저, 어, 예, 저기, 예, 저 예속시킨다 해가지고 그, 그 도장 찍어라. 이 칼 들이밀면서, 예? 생명을 위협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도장을 찍게 했어. 그러니까 하나가 됐으니까는 이제는 뭐냐면 니네들이, 니네들이 우리한테 이 강도한테 저항을 하거나 하는 것은 이건 테러인 거야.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이게? 예? 이걸 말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 있다고 이 사람들은요.